안녕하세요. 정인설의 워싱턴 나우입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예상했던 것보다 인플레이션 완화 속도가 느렸습니다. 미국 정부의 재정 지출이 생각보다 많아서 페드의 긴축 효과를 반감시킨 영향이 가장 컸죠. 미국 개인들의 초과 저축은 동이 날 거다라고 했는데 동이 나지 않아서 소비는 견조했고 노동시장도 완전히 식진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이천이십삼 년 초에 계속 꿈꿔왔던 피벗은 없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올해는 어떨까요? 금리 인하 피벗은 기정사실이겠죠. 다만 그 속도에 대해선 시장과 페드의 간극이 너무나도 큽니다. 페드는 올해 삼 회 정도의 금리 인하를 할 거다라고 지난달 에프오엠씨에서 시사를 했고요. 이에 비해서 시장은 육 회 이상 금리를 인하할 거다라고 금리 선물시장에서 보고 있습니다. 뭐 투자은행들은 사 회에서 육 회, 삼 회에서 육 회 뭐 여러 스펙트럼이 다양하죠. 이렇게 괴리가 큽니다. 간극이 큽니다. 이 괴리를 중심으로 새해 첫 주 주요 일정과 이슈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페드의 예상, 삼 회 정도 금리를 인하할 거야 라는 예상이 맞는다라고 한다면 인플레이션은 서서히 둔화하고 미국 경제는 연착륙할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반대로 시장의 기대, 여섯 번 이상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라는 그 기대가 현실화 된다면 인플레는 급격히 둔화하고 미국 경기는 빠르게 식을 공산이 큽니다. 이게 이제 한 증권사에서 예상을 한 건데 미국의 올해 성장률이 영 점 이 퍼센트 정도만 된다라고 한다면 백 비피 이상 인하를 할 거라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는 얼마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죠? 일 퍼센트대, 뭐 이 퍼센트 초반 이 정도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지디피 성장은 계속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금리를 급격히 인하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현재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하는 거죠. 파월 의장은 이렇게 당연히 연착륙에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길이 여전히 열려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금리 인하 횟수는 삼 회 정도이고 피벗 시기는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늦춰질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벌써부터 금리 인하를 하는 건 좀 빠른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십삼 일 에프오엠씨에서 어떻게 얘기를 했죠? 파월 의장이 금리 인하 논의가 있었다라는 얘기를 처음 꺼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들어 인플레가 진전됐다는 발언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또 거론하지 않던 육 개월 인플레 데이터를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일단 파월 의장은 지난달 일 일이었죠. 조지아주 스펠만 대학에서 그 총장과의 대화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난 시월까지 육 개월 넘게 근원 피씨이 인플레가 연율 환산 기준으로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을 지속했다. 이 부분 되게 고무적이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같은 달 뭐 며칠 뒤에 있었던 에프오엠씨 후 기자회견에서 인플레 진전이 있었다는데 회의 참가자 간 이견이 없었다. 특히 육 개월 인플레 데이터가 그렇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육 개월 데이터가 뭘 얘기하는지 좀 찬찬히 보면요. 실제 변동폭이 심한 에너지와 식료품 가격을 뺀 근원 피씨이 물가의 육 개월 변동폭, 연율 기준으로 환산한 육 개월 변동폭은 삼 년여 만에 Fed 목표치인 이 퍼센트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이걸 어떻게 구했느냐 보면 이제 근원 피씨이 가격 지수가 있는 거죠. 이걸 육 개월 전과 비교를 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십일월 데이터가 얼마입니까? 백이십 점 공구인데 이게 육 개월 전 거 오월 거를 보면 백십팔 점 구팔사죠. 이건의 증가율을 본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육 개월간 영 점 구삼 퍼센트 오른 걸로 나옵니다. 그럼 이거를 연율 기준으로 환산한다면 육 개월간 영 점 구삼이 올랐으니까 일 년 동안은 곱하기 이를 하면 산술적으로 나오겠죠. 일 점 팔 정, 일 점 팔육 정도 나오는데 이제 복리 기준이니까, 단리가 아니라 복리 기준이니까 일 점 팔칠, 일 점 팔팔 정도 연간 연율 기준으로 되면 피씨이 상승률이 일 점 팔팔 정도 된다라는 거죠. 육 개월 피씨이 상승률이 일 점 팔팔이라는 거는 Fed의 인플레 목표치인 이 퍼센트 아래라는 거죠. 일 퍼센트를 기록한 게 이천이십 년 구월 이후, 팬데믹 이후 삼 년 이 개월 만에 일인 겁니다. 파월 의장이 계속해서 이제 라스트 일 마일을 남기고 인플레 종착역이 다가오니까 물가 상승률은 상당히 속도가 저하됩니다. 육 개월 전에도 이미 인플레가 약간 둔화되는데 그것과 육 개월 후의 걸 비교를 하면 당연히 상승률이 낮겠죠. 그걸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육 개월 인플레 연율 환산 기준입니다. 즉 인플레가 완화되고 있다는 걸 잘, 가장 잘 보여주는 여러 데이터 중에 이 한 데이터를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다라는 거는 조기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다, 이런 시장 기대를 더욱 키울 수 있는 측면이 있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지금 정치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가장 큰 관전 포인트 관심은 트럼프겠죠. 트럼프 전 대통령입니다. 재선을 할 거냐인 거죠. 여론조사에서 바이든 대통령을 계속 판판이 깨고 있습니다. 이게 파란색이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고 빨간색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지지율입니다. 지난 일 년간 지지율 추이인데요. 이걸 가만히 보면 지금은 트럼프 대통령이 빨간색이 계속 이 개월 이상 앞서고 있지만 늘 그랬다는 건 아닙니다. 작년에 보면 작년 초에는 이 파란색 바이든 대통령이 앞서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사월쯤 다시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는 걸로 바뀌었고, 그러다가 칠월에 다시 바이든 대통령이 재역전을 합니다. 그러다가 시월에 또 변화가 있었다라는 거죠. 대략 삼 개월 단위로 두 사람의 지지율이 엇갈렸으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앞선 지 삼 개월 됐으니까 이제 올 연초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거죠. 지지율 차이가 좀 더 많이 나다가 지금은 약간 둔화 내지는 다시 조금씩 좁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항상 트럼프가 앞섰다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지지율 격차를 보면 이게 오차 범위가 한 보통 미국 지지율 조사는 샘플 수가 전 국민 대비해서 많지 않기 때문에 한국보다 조금 많, 큽니다. 한 삼 퍼센트, 뭐 크게는 사 퍼센트가 됩니다. 근데 지금 지지율 격차가 이 점 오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차 범위 내라는 겁니다. 여론조사에 한계가 있다라는 거고요. 여론조사 기간에 따라서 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앞서오는 것도 나오지만 어떤 정기적으로 한 기간에 한 대표적인 그 두 군데 정도는 또 바이든 대통령이 계속 앞서고 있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바이든 대통령이 지지율이 떨어지는 건 중도층, 흔히 얘기하는 swing state, 그리고 중도층 때문은 아닙니다. 바로 적극적인 민주당의 지지층, 전통적인 지지층, 집토끼들이 등을 돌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젊은 층, 히스패닉, 흑인, 뭐 이민자들, 전통적인 민주당 지지자들이잖아요. 이들이 지금 바이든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예, 전쟁과 경제 때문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현직 대통령이죠. 그래서 앞으로 쓸 카드가 트럼프 전 대통령보다는 좀 많습니다. 집토끼가 등을 돌린 요인과 배경을 바로잡고 트럼프 전 대통령의 사법 리스크를 키우는 형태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계속 이제 이제 어, 네거티브로 갈 겁니다. 이제는. 그리고 경제를 좀 더 살리고 두 개의 전쟁, 특히 이스라엘 전쟁의 영향력을 줄이는 형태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금리를 인하하는 것, 피벗을 하는 것도 바이든 대통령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 중에 하나겠죠. 이왕 할 거면 선거 전이 더 좋은 거고, 횟수도 더 많아질수록 유리한 거고, 좀 더 빠를수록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에 도움이 되겠죠. 이 부분을 파월 의장도 염두에 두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이번 주는 미국 고용의 시간입니다. 미국 노동시장은 조금씩 식고 있죠. 삼 일부터 오 일까지 미국 고용지표가 연달아 나옵니다. 삼 일에 구인 이직, 졸츠 보고서가 나오고, 사 일에 에이디피, 민간 고용 보고서가 나오죠. 그리고 오 일에 노동부, 미국 정부의 공식 고용 보고서가 나옵니다. 삼 일에 나온 이 구인 이직 보고서에서는 기업의 구인 건수가 나오는 거죠. 여전히 구직 대비 구직자 대비 구인 건수가 많다라는 걸 보여주긴 할 텐데 그 격차가 줄어들고 있고 구인 건수도 계속 둔화 내지는 비슷한 수준에서 유지되고 있다라는 거죠. 이번에도 그게 유지가 될 거다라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오 일 금요일에 나오는 십이월 고용보고서입니다. 삼 대 관전 포인트는 늘 그렇듯이 신규 일자리, 실업률, 임금 상승률입니다. 십일월에 신규 일자리가 십구만 구천 개 늘었죠. 전 대비해서 약간 늘었습니다. 그 이유는 일시적인 요인이 있었던 거죠. 자동차 노조와 할리우드 배우 작가들의 파업이 끝내고 일터로 복귀하면서 일자리가 좀 늘어나는 일시적인 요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십이월에 신규 일자리는 그래서 원래대로 십오만 개의 수준으로 다시 돌아올 걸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시장의 컨센서스입니다. 십오만 개 정도 되면 뭐 시장은 아, 안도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더 좀 더 중요한 건 실업률이죠. 십일월에 좀 시장에서 놀란 건 실업률이 십, 시월에 삼 점 구였는데 삼 점 칠로 오히려 떨어진 거죠. 그래서 어, 고용시장, 노동시장이 좀 다시 식는 게 아닌 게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번에는 근데 삼 점 칠에서 삼 점 팔로 올라갈 것으로, 소폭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전월 대비 임금 인상률이 십일월에 영 점 사였는데요. 이번에 영 점 삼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영 점 삼이 되면 연간 상승률이 삼 퍼센트대가 되는 거죠. 영 점 사가 되면 연간 상승률이 사 퍼센트대가 되는 거잖아요. 이 사 퍼센트냐 삼 퍼센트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근원 인플레가 떨어지기 때문에 임금이, 임금 상승률이 좀 둔화가 돼야지 근원 인플레가 어느 정도 안정 궤도에 있을 거기 때문에 이 임금 상승률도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월 의장을 둘러싼 진실 게임인데요. 파월 의장이 지난달 십삼 일에 뭐라고 했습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논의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 발언으로 인해서 금리 인하 속도가 빨라질 거다, 피벗 시기가 당겨질 거다라는 기대가 확산이 됐었는데요. 그러자 이틀 뒤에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뭐라고 했습니까? 파월 의장의 말을 부정했습니다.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지금 당장 금리 인하에 대한 논의는 하지 않고 있다라고 못 박았죠. 시장이 너무 과열되는 것 같으니까 이인자가 이렇게 진화를 한 겁니다. 그동안에 파월 의장과 윌리엄스 총재 간에는 one voice one team이었습니다. 그런데 일 인자와 이 인자가 온도차가 나는 발언, 결이 다른 발언을 한 거죠. 상당히 보기 드문 상황인 겁니다. 이 진실 게임의 단면이 이번 주에 나오는 거죠. 어디를 통해서? 십이월 에프오엠씨 의사록, 삼 일에 공개된, 수요일에 공개되는 십이월 에프오엠씨 회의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의사록에 금리 인하에 대한 언급이 있었다, 몇몇 참가자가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를 했다라고 나온다라고 한다면, 파월 의장의 말이 맞다고 한다면 어, 페드는 비둘기파로 돌아섰다라고 하는 그 시장의 확신이 더 강해질 수 있는 거죠. 반대로 그러한 부분이 금리 인하에 대한 언급이 없으면 윌리엄스 총재의 말이 맞다라고 한다면 시장은 좀 다소 실망을 하면서 지수가 좀 움직일 수가 있겠죠. 이번 주는 이처럼 미국의 고용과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유럽은 물가의 시간입니다. 오 일에 나오는데 미국 시간 동부 시간 오 일 새벽이고 한국 시간은 오 일 오후 저녁인데요. 십이월 유로존의 씨피아이가 나옵니다. 그동안 십일월에는 이 점 사로 상당히 둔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씨비도 유럽중앙은행도 금리를 내년 상반기 일 분기에 인하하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가 커졌었죠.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유럽중앙은행 라가르드 총재나 인사들이 나와서 절대 금리 인하 논의는 시기상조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번엔 헤드라인 씨피아이가 좀 더 이 점 사에서 삼 퍼센트대로 오를 것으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폭이 또 예상보다 오히려 크다라고 한다면 유럽의 피벗 시기는 더 늦춰질 가능성이 있겠죠. 좀 더 중요한 거는 헤드라인 씨피아이보다 근원 씨피아이겠죠. 유로존의 십이월 근원 씨피아이는 십일월에 삼 점 육이었습니다. 이게 삼 점 사로 내려갈 것으로 시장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헤드라인 씨피아이는 좀 오를 수 있지만 근원 씨피아이, 좀 더 중요한 근원 씨피아이는 둔화된다라고 하면 시장에서는 예상한 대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앞으로가 문제겠죠. 인플레 완화가 주춤하는 양상은 유럽뿐만 아니라 헤드라인 씨피아이 기준으로 볼 때 미국에서도 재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클리블랜드 연은이 집계하는 예측 플랫폼이죠. 인플레 나우캐스팅 자료를 보면 십이월 씨피아이, 미국의 씨피아이가 언제 나오죠? 다음 주 화요일 구 일에 나옵니다. 이때 나온 씨피아이 상승률이 삼 점 삼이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십일월에 삼 점 일이었거든요. 다시, 다시 튀어오른다라는 거죠. 이에 비해서 근원 씨피아이는 사 퍼센트였는데 삼 점 구삼으로 다소 둔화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헤드라인 씨피아이가 좀 더 튀어오를 수 있는데 유가가 좀 안정됐으니까 이게 반영이 된다면 예상보다 좀 떨어질 수 있고요. 근데 근원 씨피아이는 다행히 좀 더 둔화될 거다라는 게 시장의 예상입니다. 이렇게 흘러간다면 시장은 안도할 수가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미국은 고용의 시간이고 에프오엠씨 진실게임 의사록을 유심히 봐야 되고요. 유럽의 물가도 유심히 봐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지표가 예상대로 나오느냐가 새해 첫 주의 핵심 변수가 되겠죠. 만약 예상대로 나온다라고 한다면 피벗으로 가는 여정이 순탄할 것이라는 시장의 기대가 커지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또다시 시장은 출렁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미국의 고용지표, 유럽의 물가지표, 그리고 미국 에프오엠씨 의사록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새해 첫 주 정인설의 워싱턴 나우는 여기까지 하고요. 청룡회에서 제가 이 넥타이를 맸는데 새해는 좀 더 좋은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